이 세 가지가 주식 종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키포인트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날마다 너무 불확실성이 크고 변동성이 커서 좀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좀 힘든 것 같아요.
네, 근데 오히려 이게 또 기회일 수 있습니다. 10만 원에서 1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의 첫 번째 주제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주식으로 수익 창출하기입니다. 저희가 실제 주식을 많이 하는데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종목을 고르고 실제 매매를 하는지 고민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은 주식을 매매하기에 앞서 현재 주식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어떤 게 있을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하나 있을 수 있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이 이제 대대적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모두가 예측을 하고 있죠. 또 마지막으로는 올해 대선 시즌이니만큼 이 세 가지가 주식 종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키포인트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 전에는 이 불확실성 때문에 굉장히 전 세계적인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침공을 하니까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주식 시장은 불확실성을 싫어한다는 논제를 증명하는 하나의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경제적인 입장에서만 보자면은 미국을 비롯한 서방의 많은 국가들이 러시아를 경제 제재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저희가 주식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그런 경제 제재의 혜택을 받은 종목들은 어떤 게 있는지, 반대인 종목들은 어떤 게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러시아를 직접적인 수출을 하는 기업이 일단은 1차적으로 타격이 있겠네요.
네, 한국 또한 러시아 경제 제재에 동참을 하게 되면은 국내에서도 러시아 수출 기업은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고요. 독일을 비롯한 많은 유럽 국가들의 천연가스를 이제 수출을 하고 있었는데 유럽 내에 도착하는 게 이제 불가능하게 되면은 카타르나 미국에서 유럽은 이제 천연가스를 비롯한 이런 원자재들을 수입을 할 텐데 운송하는 수송업, 선박 엔진, LNG 보냉제, 가스 회사들이 또 직접적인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며칠 전에 LNG 선박 관련 조선업주가 엄청 많이 올랐어요.
네, 그게 바로 이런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영향이죠.
그럼 일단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직접적인 러시아에 수출하는 기업, 그리고 또 천연가스 등 또 원자재의 가격 상승으로 인한 기업의 물류비 부담, 이런 포인트들이 있겠네요.
맞습니다.
두 번째 금리 인상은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거죠, 저희가.
작년부터 <laughs> 너무 시끄러웠던 주제예요.
그렇죠.
코로나 팬데믹 경제적 쇼크를 완화하기 위해서 시행한 양적 완화를 좀 축소해 나가기 위해서 연준이 계속해서 금리를 올리려고 하는데, 뭐 사실 1년에 몇 번 할지 아니면 뭐 한 번에 몇 포인트 올릴지 이 포인트인데, 이것 또한 좀 불확실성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았나.
네.
오히려 차라리 그냥 3월에 나 몇 포인트 올릴 거야 이랬으면 더 빨리 끝냈을 악재인데, 이게 보이지 않는 불확실성 때문에 계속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좀 키포인트는 올해 얼마나 오를 것이냐, 오르긴 오를 건데 얼마나 오를 것이냐가 조금 저희 화두가 될 것 같아요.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희 국내에서 좀 주식을 투자할 때 변동성이 큰 포인트인 대선이 있죠.
네. 되게 중요하죠.
네.
왜냐면은 어느 사람, 어느 정당이 집권을 하냐에 따라서 이제 정부의 정책이 완전히 바뀔 거고, 이거에 따라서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도 있고 반대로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과 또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정치적인 또 지정학적인 리스크들이 있는데, 그래서 결론은 저희가 잘 골라야 된다는 거죠.
네, 저희 고작 10만 원 있습니다.
<laughs> 10만 원이면 수익률 1000%야 100만 원이에요.
<laughs>
<laughs> 고작 10만 원으로 100만 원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결국 돈을 원금을 지키면서 해야 되는데 어떤 투자 방법으로 저희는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저희가 주식을 사는 데 있어서 항상 저희는 말하는 게 가치 투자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희가 생각하는 가치 투자는 저평가된 기업의 주식을 가치보다 싼 가격에 매수를 해서 적정한 가격에 파는 일이 가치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 좋은 종목을 어떻게 고르느냐, 첫 번째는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증가하는 기업, 그다음에 두 번째는 부채 비율이 낮은 기업, 세 번째는 성장이 가능한 기업. 이 세 가지 카테고리에 맞춰서 적정한 기업을 선정을 해서 주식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더 가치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볼 것들이 더 많지만 저희가 우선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들을 짚어서 투자하는 방식으로 영상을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죠. 종목을 선정하려고 할 때 자몽 씨가 생각하는 다음 주도주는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대선주입니다. 대선주에서도 건설 관련 종목이 저는 다음에 주도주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건설이 제일 주도주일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사실 작년 하반기만 봤을 때는 건설주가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조정을 받았던 이유는 3분기의 실적 부진과 그다음에 선거의 불확실성 때문인데요. 왜냐면 작년에 실적 부진이 있었던 거는 분양 일정이 지연이 된 것도 있었고, 건자재 가격이 상승된 것도 있었고, 그리고 대출 규제가 있었던 것도 있어요. 근데 다만 올해 좀 유력한 대선 주자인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 모두 공급 확대를 추구를 하고 있고, 지난해 아파트 분양 급감이 오히려 올해 물량에 반영이 돼서 올해는 실적 개선으로도 이어질 거라고 많이 예상을 하고 있어요. 주식에서는 이제 불확실성을 싫어하기 때문에 대선 이슈가 오히려 해소가 되면 결과와 상관없이 건설주가 기존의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몽 씨가 좀 주목한 건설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있는지.
굉장히 어려웠는데 두 후보 모두 주택 가구를 굉장히 많이 공급을 할 것이라고 선언을 했고, 다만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정부 주도의 주택을 공급하겠다고 선언을 했으니까 좀 중견 건설주들, 예를 들어서 계룡건설이나 이런 건설주가 유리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다만 윤석열 후보는 민간 주도의 재개발을 할 것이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은 좀 브랜드 파워가 있는 대형 건설주가 유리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 중에서도 저희가 가치 종목이라고 판단한 세 가지 그 기준이 있죠. 그거를 한번 봤을 때 저는 계룡건설이 조금 적당하지 않을까.
계룡건설이 그 세 가지 포인트에 부합을 하는 종목인 건가요?
예를 들어서 대형 건설주 중에 하나인 GS건설이랑 계룡건설을 비교를 했을 때 GS건설은 작년까지 계속 영업이익이랑 매출액이 하락을 하고 있었어요. 다만 계룡건설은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고, 부채 비율도 지금 200% 언더로 부채 비율이 그래도 안정권에 도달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장이 가능한 기업, 이 부분을 봤을 때 지금은 증권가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어야 이런 중견 건설주가 혜택을 받을 것이라고 판단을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 후보랑 윤석열 후보 모두 세종시의 기반 시설을 옮기는 것에 대해서 큰 틀에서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세종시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계룡건설이 이런 것에 수혜를 받을 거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윤석열 후보도 지금 충청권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본인이 충청의 아들이라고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측면에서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되어도 계룡건설이 굉장히 많은 수혜를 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계룡건설을 사는 매매를 하는 게 이런 판단 근거에 의해서 낫지 않을까. 망구 씨의 의견은 어떤가요?
저도 자몽 씨 생각대로 다음 주도주는 건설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건설 섹터가 다음 주도주인 거는 동의는 하지만 오히려 저는 건설주보다는 건자재가 좀 더 상승 여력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건설의 아예 근본이 되는 건자재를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제 대통령이 되게 되면 250만 호를 제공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아파트들은 올라갈 거고 그에 따른 시멘트의 수요는 계속 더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그 중에서도 망구 씨가 주목한 기업이 따로 있나요?
시멘트 중에서는 뭐 한일시멘트, 아시아시멘트, 고려시멘트, 그리고 쌍용 C&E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쌍용 C&E가 저희의 투자 포인트에 가장 적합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
일단은 첫 번째 투자 포인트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기업인가. 가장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는 기업이고요. 두 번째, 부채 비율이 낮은 기업이냐. 저희가 기준을 정하기에는 200% 정도가 언더면은 좋은 기업인데 이 쌍용 C&E는 21년 12월 기준 103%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가장 부채 비율도 낮고, 저는 사실 종목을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성장이 가능한 기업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데 쌍용 C&E는 그런 성장이 가능한 기업이에요.
맞아요. 어떤 면에서 성장이 가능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시멘트 업계에 원자재의 30%는 유연탄의 비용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쌍용 C&E 같은 경우는 이 유연탄을 순환연료로 대체하고 있어서 그 비용을 많이 줄이고 있어요.
그런데 그 유연탄 가격이 한 3년 동안 3배가 올랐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이 유연탄을 그 순환 자원으로 대체를 하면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겠네요.
사실 그래서 시멘트 업계에서는 이 비용을 줄여서 영업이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가장 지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쌍용 C&E 같은 경우는 2020년에는 이 유연탄을 폐타이어와 폐플라스틱으로 대체를 35%를 성공을 했고요. 21년에는 40%, 22년에는 52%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타 업체와 원가 차이가 발생을 하고 이게 바로 영업이익과 현금 흐름에 바로 직결이 되는 성장 포인트가 가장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가제도 줄였지만 2021년 12월에 가격 인상의 협상을 요청을 했는데 때마침 저희 상반기쯤에 반영이 될 것 같아요.
쌍용 C&E의 수요처의 가격 인상을 통보를 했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비용은 줄이고 가격은 올려서 영업이익이 좀 더 극대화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죠.
지금 말만 들으면 되게 엄청 매력적인 종목으로 보이는데, 영구 씨가 추천한 종목인 쌍용 C&E랑 그럼 제가 추천한 종목인 계룡건설이랑 두 가지 종목 중에 어떤 거를 저희는 매매를 하면 될까요?
네. 서로 생각이 다르니까. <laughs> 뭐 그거는 이제 저희 수익률을 비교해서 누가 맞았는지 가서 보면.
뭐 그러면은 저희 10만 원 내에서 우리 가격도 다 저렴한 종목이니까 매수를 하는 게 어떨까요?
네.
이제 이 종목들을 저희가 실제로 매매하는 장면을 저희가 보여드릴 거고요. 이 프로젝트의 수익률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차후에 영상을 통해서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10만 원에서 100만 원 만들기 두 번째 프로젝트도 기대해 주세요.
제발 100만 원 제발 제발 많이 올라주세요.
안녕!